여러분, 요즘 중고등학교는 그 교과목 편성이 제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혹시 도덕이란 과목이 있나요? 지금도? 없어요? 중학교 있어요? 고등학교는? 없어요. 아, 이 중요한 과목이 <laughs> 고등학교도 빠지네요.
윤리가 있지 않나?
어, 저 때는 어, 초등학교 때, 예, 예, 그때도 도덕이라는 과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어, 그 과목이 사실 시험 때가 돼도 공부를 잘 안 하는 과목. 왜냐? 특별히 공부를 하지 않아도 대충 감으로 상식선에서 답을 찍으면 대체로 다 맞죠. 그렇죠? 안 그러신 분 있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어, 그 도덕이란 과목이 어찌 보면은 다른 과목에 비해서 공부하기는 좀 쉬울 수 있는 과목. 아니, 공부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게 답 아닌가 하고 찍으면 대체로 맞는 과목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쉬운 시험 같지만 그 실천에 있어서는 어려운 시행을 요구하는 게 바로 도덕 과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봐요. 도덕이 실제로 삶에서는 너무나 어렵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알고 있는 대로만 다 하면 되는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우리 성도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선택하시고 구원하시고 구원하시고 끝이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상관하셔서 우리 인생을 조율해 가시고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이전과는 좀 달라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할 수밖에 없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과 느낌과 여러 가지 것들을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성도라고 하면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 그 거룩할 성자를 하나님께 붙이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바로 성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성도로 살아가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성도에게 요구되는 삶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가? 일 절 말씀 볼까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무슨 말이죠? 너네는 사랑받았다. 그 사랑받은 대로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 본받아야 될 대상이 너무나 수준이 높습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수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를 잘 보고 그렇게 사랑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죠? 이 절 뒷부분 뭐라 되어 있죠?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너네 사랑해야 돼. 서로 사랑해. 어떻게? 내가 너네한테 한 것처럼. 내가 너네 어떻게 할게. 나 너네 위해서 죽었어. <laughs> 끔찍하죠?
간혹 가다가 그 에베소 뒷부분 말씀 보면은 그 부부간에 그 지켜야 되는 그런 내용들을 다루는데 보통 아내분들이 불평불만이 많아요. 남편에게 죽게 하듯 하라. 이게 뭔 <laughs> 말도 안 되는 말이냐. 남편은 뭐죠? 아내를 사랑해라. 어떻게 사랑해라?
예수님이 자신을 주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사랑해라. 그럼 무슨 말이죠? 아내를 위해서 죽어라.
죽어라.
<laughs> 뭐가 더 큰 건가요? <laughs> 저는 이게 남녀차별을 의미할 게 아니라 그 사랑에 요구하는 정도라는 게 하나님 수준에서 굉장히 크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요? 내가 어떤 사람을 봤는데 괜히 호감이 생기고 마음이 열리고 보기만 해도 좋고 그런 사람을 봤을 때. 근데 그거를 사랑이라고 정의 내리는가? 물론 그것도 사랑이죠. 그러나 한 부분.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죠?
사랑은 언제나 참고
사랑은 오래 참고. 무슨 말이죠? 그 사랑이 사랑스러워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죠. 나를 열받게 한 때도 꽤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가 사랑할 만한 사랑했는가? 그렇지가 않거든요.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는 부담스러워요. 하나님, 이게 이런 희생적인 사랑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내가 자녀를 낳으면 마치 엄마가 아이에게 하듯이 그런 식으로는 가능할 수 있겠으나 그렇지 않은 관계 속에서 어떻게 이런 사랑이 가능하겠습니까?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요즘 시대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요즘 시대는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어디서 사랑을 배우나요?
가진 것.
영화에서, 웹툰에서, 내가 좋아 즐겨보는 드라마에서 사랑을 배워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진리를 말씀드릴게요. 그 드라마 속에 나오는 그런 남자 없습니다. 어, 진리예요. <laughs> 없어요. <laughs> 네, 없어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보는 사랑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 사랑을요, 오해합니다. 그런 사랑에 대한 인식이 있기 때문에 성경에서 요구하는 사랑은 더더욱 어렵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그 당시는 어떤 분위기였는가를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성도로서 그 사랑하는 일이 너무나 어려운 이유, 그것은 바로 이들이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세상의 일은 어떠한가. 어, 오늘 본문이 어, 이렇게 이렇겠구나 하고 유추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우리에게 전해줘요. 삼 절 말씀 볼까요? 삼 절. 그 당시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죠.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왜 줄까요? 그 당시에 음행, 더러운 것, 탐욕이 넘쳐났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겠죠. 여기 나타난 음행, 더러운 것, 탐욕은 뭘까요? 오 절 말씀 볼까요? 오 절 말씀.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여기에서 나타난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은 뭐다? 우상숭배다 말해주고 있어요. 매치가 잘 되나요? 음행, 더러운 것, 탐욕. 뭔가 성적이고 뭔가 어, 퇴폐적이고 욕심으로 가득한 그런 모습들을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어, 가능성을 한번 보죠. 이 당시 에베소 지역에는 아데미 여신이라는 신을 섬기는 그 신전이 있었어요. 세계 몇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죠. 그 신전이. 그런데 그 당시 사람들이 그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방법은 바로 성관계였습니다. 성관계를 통해서 그것을 잘 하면은 뭔가 복을 받을 수 있고 은혜를 받고 하는 제사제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나타난 음행, 더러운 것, 탐욕이 우상숭배다라고 말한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탐욕을 생각해봐요. 탐욕. 탐욕은 뭐죠? 뭔가를 갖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갖고 싶은 거를 숭배하게 돼 있죠. 눈만 감아도 생각나고 뭐 계속 그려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요즘 가장 마음에 쏟고 있는 것, 눈만 감아도 떠오르는 것, 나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들, 그냥 멍하니 있으면 떠오르는 생각들, 여러분 그게 우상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게 뭔가요, 여러분들? 이런 탐욕을 우상숭배라고 말하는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음행과 불결, 탐욕은 이방인들의 특징인데요. 에베소 그 지역이 이방인들이 많았으니까요. 교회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세상의 것들, 육체의 소욕들 언급하지, 언급하지도 말아라. 그것은 우상숭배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결국은 뭐냐? 오 절 뒷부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 하나님의 나라를 얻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행동뿐만 아니라 말도 마찬가지예요. 말도. 말은 어디 나와 있는가? 육 절 말씀 봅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헛된 말이 있대요. 이 헛된 말로 속이지 못하게 하래요. 진리와 반대되는 그런 성향의 말 같아요. 근데 이 헛된 말이 뭘까요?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바는 뭐냐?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누추함. 여기서 누추하다는 것은 더러운 것, 음란한 것을 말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희롱의 말이 요 원문은 뭐 재치 있다라는 뜻의 표현이에요. 근데 문맥상 봤을 때 그런 긍정적인 의미 같지는 않죠. 희롱한다. 희롱한다는 것은 남을 놀리는 걸 말해요. 어, 제가 어, 모르겠어요. 요즘 들어서 뭐 텔레비전이나 뭐 이런 것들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요즘 어, 개그 프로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개그 프로 보면은 옛날과 요즘에 많이 달라진 그 코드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를 걸 받을 수 있겠지만은 오늘 본문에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옛날에는요, 자기가 망가져서 남을 웃겨줬어요. 그런 프로들을 많이 봤어요. 뭐 심영래 씨라던가 뭐 여러분 잘 모르시는 그런 개그맨들이 있었죠. 근데 언젠가부터 남을 놀리면서 웃음을 유발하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어, 그거 웃기는 개그 프로인데요. 뭐 그 정도 그럴 수도 있죠. 라고 할 수 있으나 여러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희롱의 말. 남을 깎아내리면서 남을 놀리면서 재미를 찾는 그런 모습들. 그런 저질 말들에 대해서 이것은 속이는 말이다. 불순종의 아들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다. 행동은요, 하나님 나라를 얻지 못하고 말은요, 하나님의 진노를 얻게 되는 그런 세상의 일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런 영향력 아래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말씀하시는 사랑, 성도의 일로서의 사랑이 과연 가능할까? 여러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여러분은 많은 이야기들을 들을 거예요. 여러분이 가장 많이 접하는 그런 어, 소재에서 여러분들의 사상이 만들어질 겁니다. 어떤 친구들은 웹툰, 게임 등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상이 성장될 거예요. 물론 그거를 하는 심정은 이해를, 이해가 됩니다. 다 하니까. 안 하면 왠지 왕따 당할 것 같고 세상 풍조죠. 반면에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더 사로잡혀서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묵상한다는 것이 계속 입으로 되뇌이면서 흥얼거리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사랑했던 것이 과연 언제인가? 초등학교 시절에 암송할 때 달란트를 받기 위해서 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여러분 진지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이 보는 것, 듣는 것, 여러분 주변을, 환경을 둘러싸고 있는 그 모든 것에 여러분 영향을 받습니다. 그럴수록 세상의 그 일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일, 성도 일이 어렵다는 거죠. 그리스도께 사랑하는 것이 사랑해. 에이, 요즘 누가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다가 다 망하는데. 그렇게 하다가 완전히 손해보는데. 어떻게 자신을 다 포기하면서 살아갑니까? 단물만 쏙 빨아먹고 내팽개칠 텐데요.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분위기 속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분위기 속에서 어떻게 성도일이 가능할까요? 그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성경 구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다시 읽습니다. 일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여기 나타난 하나님을 본받는 자를 어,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하나님을 모방하는 자. 모방. 여러분, 모방이 뭐죠? 흉내내는 거잖아요. 여러분, 성탄절 때 되면은 보통 이렇게 발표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교육부서에서. 뭐 우리 같이 중고등부처럼 뭐 잘하는 친구들은 괜찮지만은 좀 잘 못하고 어리숙한 우리 뭐 영아부라든가 유치부, 초등부까지 올 때는 어떻게 하죠? 율동을 다 외워서 하나요? 별로 없죠. 그 앞에 우리는 뒷모습밖에 못 보지만 되게 열심히 <laughs> 율동을 하시는 분이 계시죠. 누구죠? 선생님. 그거를 보고 애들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나마 좀 율동 같구나 하고 <laughs> 우리가 인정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모방입니다. 세상에서 수많은 것들을 우리가 보는 것들이 사랑을 불가능하게 여길지라도 우리는 그 가운데서 우리가 모방할 분을 집중해서 주목해서 보면은 여러분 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죠? 자기를 희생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시고 자기를 희생 제물로 드리시면서 우리를 사랑했다는 것을 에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전설적인 이야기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하는 그런 이야기를 실제로 우리 가운데 행하셨고 본보기로 제시하셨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 찬송가 가사자 중에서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라는 가사가 있어요. 무슨, 무슨 제목이었지? 그 찬송 가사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 알면 알수록 그거를 모방하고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런 하나님께로 시선을 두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아까 아름다우신 사랑했잖아요. 그 가사처럼 나를 향한 크신 사랑, 어떻게 윤세미가 설교 제목을 주제를 알았는지 <laughs> 어떻게 잘 그때 잘 짰는데 그러한 내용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주목해서 보면서 우리가 그 사랑에 반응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그 예수님의 사랑을 어디서 봅니까? 여러분, 이 예수님의 사랑을 어디서 찾으십니까? 일단은 주일날 교회 나왔어요. 그렇죠? 교회 나와서 여러분들 뭘 보죠? 찬양팀이 찬양하는 걸 보고 피피티 가사를 보죠. 그렇죠? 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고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피피티 정말 위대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막 쏴. <laughs> 그렇죠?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몰라요. 그 예언의 말씀을 막 쏴, 화면으로 막 쏴주죠. 보면서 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또 뭘 통해 알 수 있을까요?
열심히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런 주변의 사람들의 모습, 우리 최동희 집사님 <laughs> 열정으로 찬양하는 모습, 그런 걸 보면서 알 수 있겠죠. 선생님이 우리한테 계속 심방 전화해 주시고 너 지난주에 왜 안 나왔냐, 연락 좀 받아라, 뭐 그렇게 말해 주는 것 한마디 한마디. 아, 이분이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면 뭐 떨어지는 게 있나? 왜 이렇게 나한테 관심 가져주시고 연락하고 귀찮게 하지? 그런 거. 여러분, 이런 데서 예수님 사랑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여러분이 진짜 막막해지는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그 어느 곳에서도 예수님의 사랑이 보이지 않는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보는데 들리지가 않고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환경에서 내가 좌절하기도 하고, 교회 나왔는데 아는 사람도 없고 어울릴 사람도 없고, 심지어는 설교를 듣거나 공과 공부를 하더라도 이 내용들이 전혀 들려오지 않는 그런 때 여러분 올 수 있어요. 기도하면 좀 나아지려나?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기도하려 하는데 한마디도 입에서 안 나와요. 여러분, 그런 순간이 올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보세요. 그거를 여러분께 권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때가 누구에게나 다 와요. 하나님께서 왜 그런 때를 허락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대체로 보면은 그러한 경험을 하고 나서 우리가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가 전혀 하나님이 사랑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런 세월을 갖고 있어. 하나님 사랑인지도 모르겠고 오히려 날 힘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드는 하나님인 것 같아요 하는데, 그 순간을 지나고 나서 그 사람이 나중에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군요. 사랑의 하나님이 맞군요 라는 고백을 하는 지경에 이르게 하시더라고요. 지금 여러분이 아무런 경험도 하지 못하고 답답한 그런 순간들이 끝내 여러분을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일에 간증으로 삼는 발판이 되는 것들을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여러분이 그 경험할 때 당황하지 마시길 바래요. 그때 아, 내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만나는 과정 가운데 입문했구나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선생님들을 찾길 바래요. 저를 찾길 바래요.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물론 도움이 다 안 되더라도 그 붙잡고 있는 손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청년부 시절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데 찬양을 해도 모르겠어요. 내가 이걸 왜 하는 건가. 앞에 나와서 노래는 부르는데 머릿속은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멀뚱멀뚱 눈만 껌뻑거리고 이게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가 한번 너무 답답해서 성공을 하겠대요. 저한테 같이 하자고 하더라고요. 물론 다른 교회 친구입니다. 같이 만나 성공을 하는데 그 성공하는 전도사님이 이상한 말을 해요. 저는 들어보지 못한. 그래서 이상해요. 담임 목사, 아, 담임 목사님이 아니라 그 청년부 목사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러 이런 걸 했는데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그분이 되게 조심스럽게 그거 위험한 거다, 하지 마라. 그분 말 진리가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제가 그 소식을 알려줘 친구한테. 야, 그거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 내가 성경 지식은 잘 없어서 뭐라 말 못하겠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니까 그 친구는 내가 그 말을 다른 사람과 상의했다는 것 때문에 화가 났는지 저한테 배신감을 느낀다면서 다시는 저를 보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친구를 잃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제가 뭘 느꼈냐면은 내가 말해줄 수 있어야겠다. 내가 하나님을 말해줄 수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 경험 속에서. 내가 말해줄 수 있는 하나님이 없으니까. 여러분, 세상의 일 가운데 성도의 일을 추구하는 것은 힘든 일이지만 여러분 그 길을 걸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찾으셔야 됩니다. 저는 제가 목사가 될 줄 전혀 몰랐습니다. 어찌 알았습니까? 그때 그게 목사의 길의 시작이 될 줄은요. 하나님을 알아가려는 노력들을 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하루에 뭐 제가 뭐 책이 있습니까? 뭐 신약 도서가 있습니까? 성경을 잘합니까? 인터넷 뒤져가면서 뭐 괜찮다고 하는 목사님 설교 한 다섯 편, 여섯 편, 일곱 편 다운받아가지고 두 배속으로 계속 듣고 그런 식으로 몇 년을 지냈어요. 어디 가도 찾을 수 없고 답답한 순간들. 장로교가 아니라 뭐 침례교, 뭐 오순절, 막 이상한데 다 들여다봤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요, 중요한 건 뭐냐? 그런 노력의 결과, 하나님 찾고자 하는 결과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이전보다 더 깊은 차원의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이것의 유익이 뭔지 아십니까? 이러고 나니까요, 이전에는요, 아, 저 사람이 친한 사람이 왜 저렇게 해? 그게 아니라 아, 저럴 수도 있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어, 이런 말이 필요하겠다라는 게 어느 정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물론 그 말을 바로 느끼지 않습니다. 그 사람한테 필요할 때 말을 해야 돼요. 소용없어요, 그러면. 그래서 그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고, 사람이 이해되기 시작했고, 나와 동일한 곤란 겪은 사람을 이해하고 그에게 필요한 말을 해주시는 사람이 되어가더라고요. 여러분, 그 과정이 있다면은 여러분 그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을 통해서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일을 보게 될 거예요. 희생적인 사랑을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분 입문하신 겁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세상을 말고 하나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을 통해서, 목사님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찬양 가사를 통해서, 성경을 읽는 것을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을 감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어린 시절엔 별 생각 없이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부모님의 칭찬, 어른들의 칭찬 그거 들어가면서 신앙생활 했는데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고 중학교 올라가고 고등학교 올라가고 하면서 주님, 내가 누군지 모르겠고 내가 있는 이 자리가 뭔지도 모르겠고 공부에 무슨 의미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왜 사나 하는 생각도 들고 무엇하러 왜 남들 다 하는 이런 힘든 일 가운데 빠져서 허덕여야 되는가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 바라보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 궁핍하지 않고는 찾지 않습니다. 목마른 자가 먼저 우물을 팝니다. 주여, 우리에게 그 갈급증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찾는 노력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그 노력을 해가기로 다짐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나의 인생 가운데 만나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희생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게 하셔서 이 세상의 어떤 한계와 어려움일지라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견디며 성도로서의 일을 충실히 해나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잠깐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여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연휴 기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립니다. 주님, 오늘의 예배가 매 주마다 드리는 예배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오늘 드리는 특별한 예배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을 찾는 예배길 원하며 아름다우신 주님의 사랑을 바라보는 예배길 원하며 나의 인생 가운데 침묵하시고 나의 인생 가운데 궁핍함과 결핍을 경험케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때입니다. 이 때야말로 주님을 찾을 만한 때요, 은혜의 때요, 하나님의 만지심과 사랑을 묵상해 볼 수 있는 때라는 것을 주여 알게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알고자 노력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만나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인생 가운데 내가 알지 못하고 눈치채지 못했지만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감각할 수 있는 영적인 섬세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서 내 주변에 곤고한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외칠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희생적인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이끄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을 이젠 너희가 해보라고 권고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전혀 희생을 모르는 사랑이 판치는 세상 속에서 실현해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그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성도의 일을 행하기 위해서 세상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찾아내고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하나님을 발견할 때에 나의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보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그 길에 발 디디게 하셨사오니 주여 잘 걸어가게 하시고 잘 마칠 수 있도록 우리의 그 달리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